네, 안녕하세요. 절대국어입니다. 2025년 5월 8일 목요일에 시행했었던 5월 모의고사 간단하게 오늘은 총평만 그리고 현대시 독해 이거까지만 좀 얘기를 하려고 해요. 자, 쌤도 이제 시간을 재고 풀어봤는데 평소보다 완전히 이제 팍 하고 점수가 오른 친구들도 분명히 많을 겁니다. 예, 지금 등급컷이 이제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됐죠. 그랬는데 약간 이 등급컷이 약간 자기 점수랑 별개로 별로 이해가 안 간다 이런 친구들도 꽤 많을 겁니다. 예, 시험지 성격이 굉장히 달랐어서 3월 모의고사는 또 이제 좀 굉장히 어려운 느낌으로 이제 그 시험지가 출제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또 전혀 다른 느낌으로 출제가 돼서 일단 이 시험지가 어떤 성격을 갖고 있고 그래서 너가 여기서 지금 자만을 하거나 우울해하는 것 정도는 정말 쓸데없는 짓이다라는 걸 좀 설득을 시키고자 지금 이 총평을 찍는 겁니다. 일단은 딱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자만하기 너무너무 좋은 시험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시험지가 이제 본인이 이제 어느 정도 독해력을 공부를 한다라는 입장에서 이 독해력이 완성이 안 됐어. 이랬으면 약간 혼자만 괜히 어렵게 읽었다 이런 느낌이었을 수 있어요. 끝나고 나서 그 답을 이제 고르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내가 너무 어렵게 읽었는데 답은 너무 쉬워. 이게 교훈이 앞으로는 좀 가볍게 읽어야지 이딴 식으로 나오면 절대로 안 돼요. 굉장히 위험한 시험지입니다. 일단은 3월 모의고사 끝나고 나서 전반적으로 전국적으로 모두가 각성을 해서 국어 공부를 좀 했다. 그런 게 좀 보이는 등급컷이 되겠고, 등급컷 잠깐 볼게요. 네, 출처는 EBSI 사이트고요. 지금 보면은 이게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계속 새로 고침하고 막 이러다 보면 갑자기 조금 조금씩 바뀌고 그래요. 지금 화법 작문이 원래 98까지 찍혔었다가 이제 96으로 내려왔는데 아마 이게 점수차가 지금 1점인데 글쎄 이거보다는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일단은 그 댓글에 막 이런 거 달지 마세요. 막 뭐 몇 점인데 몇 등급 될까요? 막 이런 거. 교육청 모의고사인데 그 등급컷 가지고서 나의 미래를 점치고 이런 건 의미가 없는 짓이에요. 이거로 대학 갈 것도 아니고 뭐 몇 점 차이로 아쉽게 1등급이 안 됐고 뭐 몇 등급이 안 됐고 이런 의미 없는 짓입니다. 네. 자, 일단은 시험지 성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할 건데 지문 자체의 밀도는 높았습니다. 네. 특히 가나 인문 지문 같은 경우는 문제 어렵게 냈으면 진짜 한도 끝도 없이 어렵게 낼 수 있었던 그런 세트로 보이고요. 그런데 문제가 전반적으로 다 가벼웠다. 그리고 문학이 굉장히 가벼웠어요. 쌤도 이제 막 그렇게까지 엄청 빨리 푸는 편은 아닙니다. 쌤이 문학에 한 보통 평균적으로 한 25분 정도 쓰는 것 같은데, 네. 이번에는 진짜 한참 훨씬 더 덜 걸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읽을 때 쌤이 이따가 좀 이따가 이거 몇 분 걸렸고요 이런 거 얘기를 해줄 건데요. 쌤이 스스로 풀 때 몇 분 걸렸는지 한번 재봤어. 근데 예를 들어 지문 읽는데 5분이 걸렸다면 네 문제 풀 때 1분밖에 안 걸려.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게 지문의 이 독해 밀도가 좀 아까 완성이 안 됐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읽는데 시간 다 갔어. 물론 본인도 문제는 쉬워. 근데 이게 읽는데 시간이 다 가가지고 결국 못 푼 게 예전에 어려웠던 시험지랑 비슷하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었던 그런 시험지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만약 본인이 뭔가 나 혼자만 너무 어렵게 읽고 어렵게 생각하는 건가? 라면 이건 시험지 문제가 쉬웠던 거야. 당신이 만약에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제 독해력을 늘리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문 하나 읽고 문장 하나 읽고, 아, 문장 하나 읽었으니까 이렇게 생각해야지, 이런 독해력을 연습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면요. 당신 공부 잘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문제 이렇게 안 내요. 수능에서는 이 정도 지문 밀도라면 문제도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네, 똑같은 지문들을 가지고서 문제 하염없이 어렵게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세트예요. 현대소설이나 고전소설이나 이런 게 문제 어렵게 꼬기 시작하면 분명히 어렵게 낼 수 있었던 구간들이 많습니다. 현대시 마찬가지고. 네, 마찬가지로 EBS 사이트에서 가져온 오답률 top 15인데 지금 이게 결국 비문학이 어렵게 나오고 비문학이 이제 고난도로 나오고 문학이 쉽게 나오잖아요. 그럼 항상 등급컷이 높아요. 이러면 등급컷이 항상 높습니다. 그 단적인 예가 이제 18 수능이 되겠는데요. 18 수능에 뭐가 나왔었냐면은 overshooting, 이거 모르는 고3은 없죠, 그죠? Overshooting 지문이랑 채널 부호화. 궁금하면 찾아보세요. 이거 어렵습니다. 예, 채널 부호화 지문 굉장히 어려운 지문이고, 이 둘이 이제 쌍벽을 이뤘던 그런 시험지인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이 두 지문만 따지면 뭐 아주 상위권에 이제 당당하게 자리를 하고 있는 그런 지문인데, 난이도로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등급컷이 1컷이 94점이었어요. 2컷이 89점이었고 어마어마했죠. 그죠? 이게 지금 이거 풀어보고 공부해본 친구들은 뭔 소리인지 알 거예요. 엄청나게 등급컷이 높은 겁니다. 문학이 좀 가벼웠거든. 이때도 오답률 상위 랭크에 막 70%짜리 오답률 이런 것들은 다 여기서 나왔어. 근데 그거랑 별개로 그냥 컷이 높은 거야. 애들이 이제 문학을 전반적으로 다 열심히 푸니까 거기서 이제 평균 점수대가 그냥 올라버리는 거예요. 이번 시험지도 보면은 지금 이거 다 비문학이죠. 그죠? 다 비문학입니다. 이거 39번 이거 뭐 엄매 이거 빼고 뭐 34% 5% 이거 뭐 의미가 없는 뭐 상위 오답률이지만 지금 여기 한 60%대나 이런 얘네들 보면 싹 다 비문학인데 얘네가 그렇게까지 어려웠냐? 하면 그렇진 않아요. 그 정도는 아니야. 근데 어쨌든 비문학이 나름 고난도로 출제가 됐을 때 나름 상대적으로 그나마 조금 어려웠다 싶은 애들이 있을 수 있죠. 사실 이 쌤이 이제 6번이 이제 여기 없는 게 좀 의아하긴 한데, 예. 어쨌든 6번 잘 비벼서 넘어간 게 아닌가 싶고, 어쨌든 전반적으로 비문학이 이제 어려웠을 때, 비문학이 어려울 때, 그리고 문학이 굉장히 쉬울 때, 이번 문학은 정말 정말 쉬웠던 것 같아요. 답이 손들고 서있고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어. 그럴 때 등급컷이 높게 형성이 되는데 요즘 우리가 만나는 평가원이랑 그리고 수능, 그 모의고사랑 수능은요, 문학을 굉장히 어렵게 내는 추세입니다. 네.
그 독서 킬러를 내지 말자라고 이제 그 교육청에서 이제 박아 난 상황이니까 교육부에서 이미 공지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독서 킬러를 최대한 배제를 하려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문학이 어렵게 출제가 돼요. 근데 이게 문학을 어렵게 내는 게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아무나 못해요. 어려운 문학 문제 만드는 거. 그러니까 조금만 잘못하면 이제 오류가 생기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내신틱하게 어렵게 낼 수 없고 정말 어렵게 만들고 이런 건 이제 그 평가원에 오는 그 교수님들밖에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 문학이 정말 어렵고 깔끔하게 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의고사들을 우리가 만날 때 비문학만 어렵고 문학 쉽고 이런 건 사실 우리 기조에 맞지가 않다는 얘기야. 그런 시험지였기 때문에 이 등급컷 가지고서 이 점수 가지고서 자기가 잘 봤다면 절대로 자만 안 했으면 좋겠고, 요즘 시험지는 일단 이렇지 않다는 거, 독서가 이 정도 난도라면 문학이 훨씬 무겁게 나올 거라는 거, 본인이 못 봤다면 둘 중 하나예요. 그냥 못하거나, 아니면은 자기 이 공부 방향 자체가 문제는 없을 텐데 문제는 없더라도 독해 이 독해의 태도나 습관이나 이런 것들이 좀 형성이 덜 된 거야. 그랬을 때는 읽는 데다가 시간을 엄청 받고 문제는 그나마 좀 가볍게 풀리긴 했는데 찝찝한 상태, 약간 이렇게 남았을 겁니다. 첫 번째 건 독서론이었는데 쌤은 이거 한 3분 정도 썼고요. 지금 쌤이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몇 분 정도 썼다. 네, 뭐 그냥 무난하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3번이 좀 너무 가볍게 나왔죠. 자, 이 지문은 가나지문 굉장히 어려워요. 가나지문 자체 이 지문 밀도는 굉장히 밀하고 여기서 이제 지문 난도에 유사하게 문제를 냈으면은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문제들이 나왔을 거예요. 쌤도 쌤은 이제 이거 어떻게 썼냐면은 그 목요일 모의고사 본 날이 쌤 수업 날이어서 이 시험지가 6시에 공개됐단 말이야. 쌤 수업 시작 6시인데. 예, 그래서 이게 쌤 이제 처음 풀어보지도 않고 그냥 같이 애들이랑 같이 한번 쌤 독해한 거 보여줄게 이러면서 같이 봤거든요. 근데 이 지문은요, 쉬운 지문이 아닙니다. 독해 밀도가 굉장히 높은 지문이었고 다만 문제가 좀 너무 가벼운 느낌이었다. 6번 문제. 이것도 이제 사실 지금 쌤이 이제 푼 친구들 그 리뷰를 들어보면은 6번을 깔끔하게 풀었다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답이 쟤밖에 안 되는 것 같았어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답이 쟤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뭔가 확실하게 쇼펜하우어랑 가브리엘 뭔가 이게 확인이 딱딱딱 되진 않아. 이런 느낌으로 읽었다. 8번 문제가 지금 오답률 더 높은 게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6번 문제가 훨씬 더 밀하고 어려운 문제인데 쇼펜하우어, 가브리엘 이런 걸 이제 판단을 정확히 안 하더라도 뭐 동그라미 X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걸 정확히 안 하더라도 답이 골라지게 만들어 놓은 거고 선지를. 8번 문제 훨씬 쉬워요. 네. 지문 자체는 굉장히 어려웠었다. 네, 이 지문 같은 경우는 한 8분 조금 안 걸렸네요. 네, 한 8분 정도? 그 정도 써서 읽었던 것 같고, 네, 어쨌든 쌤은 이제 뭐 깊게 읽는다라는 게 일단 기본 태도이기 때문에 열심히 읽었어요. 그런 방향성 정도 이런 거. 쌤이 이거 해설 강의가 혹시 필요하다고 요청이 오면 이거 할 건데, 네, 여러분 이렇게 기계 기술적인 내용들이 나올 때는 이 움직임과 방향성에 대한 이런 독해가 이런 거에 초점이 맞춰진 독해가 필요합니다. 그림은 대충 그려놨더라도 아, 얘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면 이 안에 있는 건 이렇게 움직이면서 마찰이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열이 발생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 움직임적인 거에 초점을 맞춰서 독해를 해줬던 친구들이라면 12번 문제, 예. 오답률 1위였는데 굉장히 가볍게 풀었을 수 있어요. 오히려. 13번 문제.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역의 이유를 이제 어느 정도 들고 갔는데 그거랑 똑같은 말은 없어. 그럴 때 이제 어느 정도 일치불일치적인 거로 이제 제끼면서 가는데, 네, 제끼면서 갔을 때 적절한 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끝이 이 정도는 뭐 이유라고 할 수 있지. 추론이기 때문에 지문에서 나온 그 이유가 딱 바로 들어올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런 생각으로 이제 편하게 좀 골랐으면 좋겠고, 쌤이 지금 일부러 답을 얘기 안 합니다. 쌤이 이제 총평에서 답 얘기하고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 고민을 만약 안 해봤다면, 네, 이거 듣고서 또 추가로 좀 고민을 해봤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 연합형 게임 명제지문, 네, 이거는 한 7분 조금 넘게 걸렸네요. 그 정도 썼고, 읽을 때 한 5분 정도 썼고, 문제 4개 풀 때 2분 정도 쓴 것 같아. 지문은 어느 정도 잘 읽어냈다면 얘는 사실 생긴 것만 무시무시하지 그 택시비 이거랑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그리고 이 택시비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2,000원, 4,400원 이런 숫자적인 그런 게 아니라 이 셰플리 값을 뭐 하는 건지, 셰플리 값이라는 게 왜 만들어지고 있는 건지, 한계 기여도라는 게 도대체 뭔 소린지, 이걸 이제 갑과 을의 상황에서 너가 독해를 해보면서 세 명으로 그냥 늘어난 것 뿐이거든. 이게 택시비로 읽으면 돼 그냥. 네, 그 말만 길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얘도. 16번, 17번. 네, 그렇고요. 고전소설도 지문 자체는 빡빡했어요. 이게 어렵게 냈으면 여기서 되게 어렵게 낼 수 있어요. 이거. 여기서 이제 인물 관계를 이제 어느 정도 정확하게 포착하는 게 쉽진 않았다, 이거. 원부인과 뭐 원귀의 누나 이런 것들 나오는데, 아, 지금 이 원귀의 누나가 원부인이구나, 막 이런 식으로 독해하면서 읽어내야 되거든. 이거 안 해놓으면 이제 뒤에서 누가 누구지? 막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읽으면서 했어야 되는 그런 이 독해 밀도가 발췌 부분이 좀 어려웠다. 근데 문제가 너무 가벼운 거야. 쌤 이거 읽을 때 5분 썼거든요. 네 문제 1분 썼어요. 네 문제. 18번부터 21번까지. 지금 쌤이 자랑하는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안 걸려. 지문이 어려웠으면 평가원이면은 여기다가 한 플러스 한 2분 이상 들어갈 거야, 문제가. 근데 답이 너무 가볍게 나온 거지. 18번도 그렇고 19번도 그렇고 20번, 21번 모두 답이 그냥 너무 손들고 있어서 이렇게 안 낸다는 거. 이렇게 안 낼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잘 봤다고 신나하는 건 조금 그래요. 그냥 평소보다 점수는 올랐는데 아마 등급은 그대로일 그런 친구들이 제일 많을 거고요. 아, 나 조금만 더 잘하면 1등급이었을 텐데 100점이었을 텐데. 이거는 시험지가 쉬우니까 그래. 답이 쉬워서 그래요. 답이 쉬워서. 이 정도의 지문을 대충 읽고 뭔 소린지 정확하게는 안 들어온 것 같아 인 상태인데 답만 쉬워서 다 맞은 경우라면 이거는 위험합니다. 쌤이 이거 자만하기 쉬운 시험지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이거를 대충 읽어도 되는구나라는 그런 이 교훈이 남아버리면 6평 때 큰일 날 겁니다.
고전시가와 수필 5문제짜리 이거는 한 6분 30초에서 7분 사이로 썼네요. 네, 얘 같은 경우도 지문은 나지문 같은 경우가 이제 수필인데 굉장히 사실상 수필이라 얘기하기도 웃기고, 그죠? 뭐 약간 미니 소설 같은 느낌이죠, 그죠? 근데 나지문이 굉장히 가볍죠, 내용이. 가 고전시가도 네, 뭐 주제가 막 크게 막 왔다 갔다 하는 막 그런 것도 전혀 아니고, 보기에서 굉장히 상세하게 오프닝을 해줬기 때문에 네, 읽기에 부족함이 없었을 거다. 네, 그리고 뭐 이걸 만약 오래 걸렸다면 답을 골라놓고도 뭐 예를 들어 23번에 답이 1번이야. 그럼 뭐 이렇게 찍고서 이거 하나하나 하나 확인하고 있는, 자, 이런 친구들이 가끔씩 있어요. 만약 이게 진짜 정확한 거면 뒤돌아보지 않고 넘기는 겁니다. 우리 시험 보는 거지 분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태도를 갖고 있다면 이거는 좀 조정할 필요가 있어. 그냥 막 넘기라는 게 아니야. 내가 자신 있어야 넘어가요. 수능날 내가 넘어가라고 해도 자기가 자신 없으면 못 넘어가요. 그죠? 이걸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독해 밀도 공부가 필요해요, 원래. 지금 이 시험지에선 그 정도가 좀 필요 없었을 수도 있으나 이걸 본으로 삼아서 공부 방향을 설정하거나 이러면 큰일 납니다. 교육청과 평가원은 내는 사람들이 아예 달라요. 현대소설 한 4분 30초 정도 썼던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소설이 가볍죠. 초반에 무슨 소리지? 약간 잠깐 확인하는 정도? 여기서 살짝만 이제 힘을 줘서 읽어놨으면은 뒤에서부터 그냥 쭉쭉쭉쭉 읽히는 느낌이에요. 네, 문제도 굉장히 가벼웠고 현대시가 나시가 어려웠어요. 지금 쌤한테 이제 리뷰 보낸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나시 빼고는 다 잘 읽혔다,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까 나시가 안 읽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의외로 이제 34번 어려웠다 이런 친구들이 많았는데, 예, 뭐 근데 다시 보면 또 뭐 별거 아닌 것 같아 뭐 이러면서 생각을 한단 말이야. 나시 독해가 딥하게 되지 않았다면 34번은 당연히 헷갈려요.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 같이 나시만 한번 열심히 한번 읽어볼까 해. 쌤이 문학에서 딱 한 문제 마음에 드는 게 얘예요. 그나마 얘는 좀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 어느 정도 독해를 요구한 문제구나. 나머지는 이해가 전혀 안 갔어도 눈알 굴리기로도 풀 수 있을 정도의 문제였어, 문학이. 그러니까 문학 난도가 너무 급하락하니까 지금 등급컷이 이렇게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한번 현대시를 좀 가볍게, 아니 가볍게래, 딥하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인간이 상실의 경험에 대응하는 양상은 다양하다 하면서 시작하는 글이네요. 그죠? 상실의 경험을 했대. 자, 너네가 이제 이 보기를 읽을 때 머릿속에 어느 정도 넣고 가려고 하잖아. 그죠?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인물이나 화자를 중심으로 얘네가 어떤 앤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를 기준으로 읽어줘야 머릿속에 잘 남아요. 문학이란 인물과 화자 없이 그 어떤 서사도 만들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소설의 3대 요소 들어봤죠. 그죠? 인물, 사건, 배경 있잖아. 인사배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하겠니? 당연히 인물이 중요해요. 소설 선지들 봐봐. 단 하나라도 인물이 빠져있는 선지가 있나? 단 한 문제도 그런 거 없어요. 이걸 잡는 거야. 소설을 읽을 때든 시를 읽을 때든 화자가 이제 감춰져 있든 어쨌든 간에 화자에서 나오는 게 정서라는 거거든요. 정서 없는 시가 어디 있어 도대체.
그러니까 당연히 화자를 중심으로 너가 읽으려고 해야 되고 보기 읽을 때도 제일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건 이런 인물과 화자에 대한 얘기를 하는 보기라는 거야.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예순으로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너가 이걸 읽을 때 아, 지금 우리 인물이 상실을 했구나. 이렇게 읽어주고 있는 거야. 뭘 상실했을까? 이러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이 뒷내용 이런 거 밑줄 긋거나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당연한 소리야. 시에서, 응? 시에서 이런 경험이 화자의 행동이나 생각으로 형상화되기도 한데 당연한 거 아니니? 화자가 나왔으면 당연히 행동을 하겠지. 그리고 어떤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상실에 대한 경험, 행동과 사유를 할 거 아니야. 저게 어떻게 정보야? 당연한 소리예요, 이런 건. 그치? 난 지금 내 머릿속에는 아, 우리 화자가 도대체 뭘 상실했을까? 뭘, 그럼 상실했으니까 어쨌든 슬프겠네. 이런 생각하고 있는 거야. 가는 건너뛰고 나로 갑니다. 자, 나의 화자는 자신이 삶에서 의미를 부여했던 존재를 잃어버린대. 오케이. 자, 난 이게 궁금한 거야. 이 삶에서 의미를 부여했던 존재가 도대체 누굴까? 뭘까? 사람인가? 혹은 물건인가? 그들이 머물렀던 공간에. 자, 이거야. 이것조차 안 보였을 수도 있어요. 보기 날림으로 읽는 친구들은. 존재가 지금 상실의 대상이 그들입니다. 그죠? 그들이 머물렀던 공간이 달라진 상황을 계기로. 자, 그들이니까 어쨌든 뭔가 생물이겠죠. 그죠? 사람이라고 바로 확정은 못해도 생물이겠지. 머물렀던 공간이 달라졌다. 자, 그럼 그들이 있고 그들이 머물렀던 공간이 있는데 그들은 잃어버렸고요. 그들이 머물렀던 공간도 달라졌어요. 오케이? 그걸 계기로, 그런 공간이 달라진 걸 계기로 과거 자신의 행동을 돌아봐요. 뭘까 도대체 이건? 뭔지 몰라. 자, 지금 물음표 투성이에요. 머릿속에서 이걸 물음표 투성이로 박았었어야 돼. 그리고 자신이 지녀야 된 삶의 태도를 고민한다. 자, 어쨌든 그럼 과거의 자신의 행동을 돌아본 다음에 자신이 지녀야 할 삶의 태도를 고민한다는 건 이게 과거 자신이 너무 잘한 거면 고민을 안 하겠지. 그치? 최소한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걸 고민한다는 얘기야. 됐죠? 자, 일단 물음표 투성인데 내 머릿속에 박히는 건 이거야. 어떤 존재를 잃어버렸다. 근데 그게 그들이에요. 그들을 잃어버렸다고 이 화자는. 오케이? 근데 그들이 머물렀던 공간이 뭔가 달라졌대. 오케이? 자, 그걸 들고 너가 일단 제목으로 갔을 때 그골목 잃어버리고 와. 이 골목이 뭐야? 그들이 머물던 공간인가 봐. 이 정도 생각하고 가는 거야. 오케이? 그들이 뭔지 아직도 모르겠고. 자, 가자고. 그들은 떠났다. 오케이, 오케이. 아까 봤던 그들이야, 그죠? 자, 근데 아직도 모르죠, 저. 누구예요? 이러고 있는 거야. 무너져 내린 판잣집들, 흩어진 유리 조각. 내가 일단 이 그들이 사람인지 생물인지 뭐 동물인지 뭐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아직 골목에서 머물렀다는 게 뭐 길고양이일 수도 있잖아. 그지? 응. 어쨌든 그들이 떠났어. 무너져 내린 판잣집들, 흩어진 유리 조각, 검은 재를 밟으며 돌아오는 나에게. 이걸 읽으면서 어느 정도 이미지는 그려놔야겠지. 그지? 지금 이게 뭔 상황인지 잘 모르겠거든. 판자집들 부서지고 유리 조각 있고 검은 재 착착 하면서 막 밟으면서 돌아온 나한테 참새 한 마리가 그들이 떠났다는 전언을 전하려는 듯 전선 위에 잠깐 남아있다가 이내 날아가요. 오케이? 전선이 있고 참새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잠깐 벌레를 그렸네. 네. 자, 참새야. 참새 뾰 하고 날아가요. 이런 이미지를 그려주면서 가는 거야. 그들이 누구지 도대체? 아직도 몰라. 저새 제 날개에 가벼움으로 날아가듯이 나 이제 어떤 가벼움으로 살아야 할까? 아까 뭐 자기가 살아야 되는 삶의 태도 고민한다 그랬는데 그건가 봐. 고향처럼 지나던 그 골목을 잃어버렸대. 이 골목이 변했다 그랬죠, 그죠? 그 골목이 뭐 아예 사라졌다기보단 변했다 이런 거였어. 원래 자주 왔나 봐. 창 너머 백열등 불빛에 젖어보던 저녁도 잃어버리고. 오케이. 창 너머 백열등 불빛에 젖어보던 저녁. 네. 뭐 저녁에 자주 왔었나 보지, 이 골목에. 그죠? 재와 흙이 섞여가는 이 길 위에서 어떤 황혼에 물들며 서 있어야 되나? 지금 저녁이랑 황혼 뭐 같은 시간 얘기하는 거고요. 그죠? 지금 이 상황이 내가 지금 이 재와 흙이 섞여가는 이 길 위가 바로 이 골목 상황인 것 같아. 원래 이런 곳이 아니었나 봐. 새 아파트에 살면서 그들의 때 묻은 벽지를 정겹다 말했던 나는. 여기부터가 당신이 했어야 되는 독해예요. 여기부터가. 나 지금 머릿속에 계속 그들이 누구지? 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독해야. 새 아파트에 살면서 그들의 때 묻은 벽지를 정겹다 말했던 나래. 자, 새 아파트에 사는 게 나니 그들이니? 당연히 나여야 해. 어? 지금 보면 그들의 때 묻은 벽지잖아, 그지? 그럼 지금 나는 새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죠. 오케이? 그래야 너가 이 뒷것도 들어와요. 침대에 몸을 눕히고 살면서 그들의 낮은 잠자리를 기웃거리던 나. 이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면요. 내가 있고 그들은 때 묻은 벽지. 자, 일단 그들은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야? 나에 비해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이겠지. 이 가난한 사람들의 때 묻은 벽지를 정겹다고 말했대, 내가. 내가 뭐 친구였나 보지. 친구였다. 아니 뭐 지나가다 얘기했든 지나가다 혼자 생각했든 내가 그들의 벽지를 보면서 때 묻은 벽지 보면서 난 새 아파트 사는데 우리 아파트는 안 그러거든. 근데 걔네들 때 묻은 벽지 보면서 아, 정겹다라고 얘기했대. 침대에 몸을 눕히면서 살면서 낮은 잠자리, 이거 뭐 약간 그 뭐 요 이불 요 깔아놓은 그런 느낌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물론 이거 취향 차이일 수도 있는데 예. 어쨌든 이 새 아파트와 때 묻은 벽지의 대비 구조 때문에 얘도 똑같이 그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라 확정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 때 묻은 벽지 이런 말들이 들어오니까 위에서 나왔던 상황 등이 어떤 상황인지 드디어 잡히는 거야. 이거 뭐야? 집이 부서진 거죠. 맞아요? 응. 우리가 여기다가 이제 검은 재까지 가져오면 우리가 이 지금 내가 표시해놓은 이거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이미지가 뭐예요?
이거로 떠오르는 사람들이 살았던 집들이 부서지고 재가 전쟁, 그치? 혹은 뭐 화재 이런 걸 거 아니야. 그치? 많이 철거. 철거하는데 재까지 필요한가 싶긴 한데 어쨌든 이런 이미지잖아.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지금 상황이었다는 걸 너가 문맥적으로 이해를 했어야 되는 시예요. 수능에선 이 정도 요구해요. 이 정도는 요구합니다. 이 정도를 과하다고 느끼면 안 됩니다. 쌤이 지금 괜히 쉬운 시험지에다가 얘들아 이렇게 어렵게 읽어야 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수능 문학들 봐봐. 단 한 문제들도 이딴 식으로 가볍게 문제 안 내요. 그래, 이런 상황이었구나. 자, 그래서 내가 지금 그들을 그리워하고 막 그러고 있나 봐. 나는 잃어버렸다. 그들을 잃어버렸어요. 그죠? 또한 누군가의 가난을 필요했던 반성이래. 아, 이게 무슨 소릴까? 누군가의 비참을 필요했던 그리움. 지금 내가 반성 중이거든. 그리고 내가 그리움을 느끼잖아, 그들한테. 근데 이게 뭐냐면요. 누군가의 가난을 필요로 했대. 이 누군가는 당연히 그들의 가난이고 그들의 비참함이지. 나란 인간은 그들의 가난과 그들의 비참함이 없었잖아? 그랬으면 난 반성도 안 했을 거야. 나는 그런 비참한 사람들이 없었으면 그들을 그리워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 아, 진짜 나는 진짜 쓰레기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가. 응? 처음부터 내 것이 아니었던 애틋함. 자, 이 애틋함이란 표현, 이제 정의적으로 이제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약간 뭐 짠하다 뭐 이런 느낌으로 아마 들어왔으면 네, 뭐 부족하진 않으니까. 근데 지금 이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이 애초에 내 것이 아니었어. 그들이 없었으면 나는 내가 이런 사람인지조차 몰랐을 거야. 나는 알고 보니까 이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서 잘 살고 있는 나는 그들을 보면서 연민을 괜히 느껴보고 약간 이 나의 위선적인 이런 것들을 반성하는 중인 거야, 얘가. 가난을 필요로 했던 반성이라는 말이, 비참을 필요로 했던 그리움이라는 말이 그런 뜻이에요. 이 사람들이 없었다면 애초에 나는 이런 생각조차 못할 사람이었어. 그래서 그들이 떠났어. 달걀 울음소리를 대불고 푸른 이불 같은 누추한 지붕을 가려주던 호박덩굴마저 걷어내리고 총총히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집이 다 박살났으니까. 내 마음의 덩굴손이야. 너는 또 어떤 누추함에 뿌리를 내리려냐. 지금 이게 굉장히 자기반성적인 말이라고. 내가 또 어떤 다른 힘든 사람들, 누구의 가난, 어떤 누추함에 뿌리를 내려가지고 다시 또 막 반성을 하고, 그지? 야, 반성 자체는 좋을 수도 있어. 그리워하는 거 좋을 수도 있는데 나는 다른 사람의 괴로움에 기생하는 느낌의 감정이었던 거야, 이게. 이렇게 반성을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응. 다른 사람의 괴로움, 가난함 이런 거에 기생을 해서 난 거기서 애틋함을 느끼고 거기서 반성을 해보고 막 이러고 있었던 거야. 라는 자신을 드디어 보고 있는 거야. 만나고 있는 거야.
허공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굴광성의 영혼이요. 네. 자, 물론 문제에서 이 정도는 물어보지도 않았어. 왜냐면 이 시험지는 문학이 쉬웠으니까. 자, 하지만 우리 같이 읽으니까 쌤이 그냥 지금 초독에 이 정도 했어 라고 보여주는 거거든. 자, 굴광성의 영혼이래. 쌤도 이 시 처음 봤어요, 당연히. 자, 굴광성이 뭐냐? 식물체가 빛의 자극을 받아 나타나는 굴성으로 잎의 줄기는 잎이랑 줄기는 빛의 방향으로, 그리고 뿌리는 그 반대 방향으로 구부러진다. 우리 해바라기 같은 거죠. 그 태양빛 따라다니면서 이제, 그지? 잎사귀들 다 막, 모든 나무들도 막 그렇다며. 잎사귀들이 다 태양 쪽을 향해 있고 막 이런 거. 잘 봐. 지금 왜 얘는 허공에서 머뭇거리는 거야? 빛이 없었기 때문이야. 원래 나의 빛이 뭐였을까? 나의 빛은 그들의 가난함이었어요. 나는 이들의 가난함과 이들의 괴로움 같은 걸 보면서 뭐 나 해바라기라 칠게. 그럼 난 얘네들 바라보고 있었던 거야. 내 뿌리는 여기 있는데. 내 뿌리 어디 있어? 새 아파트에 있어요. 맞아? 새 아파트는 어떤 거예요? 그 반대 방향이지. 그지? 이런 거야. 나는 여기에 기생하고 있었던 나의 감정들을 반성 중인 거야. 이런 식이에요, 이거. 됐죠? 지금 쌤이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어느 정도 문제들이 어느 정도 다 풀렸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34번의 답도 굉장히 훨씬 더 선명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뭐 얘는 읽은 김에 얘만 뭐 정답 선지만 하나만 볼게. 얘네 둘만 볼게요. 나시. 3번. 나의 그들의 때 묻은 벽지를 정겹다 말했던 나에 대해서 누군가의 가난을 필요했다 라고 자신을 반성하는 것. 그치? 당연히 자신을 반성하는 내용이야. 그러니까 3번 선지 같은 게 애매했다는 건 그냥 나시가 뭐랬는지 모르겠으니까잖아. 4번. 나의 침대에 몸을 눕히고 살면서 낮은 잠자리를 기웃거리는 것. 이거 어떤 거였어? 이랬던 나. 그지? 이거 누군가의 가난을 필요로 했던 그런 나야, 이게. 나의 과거 모습이잖아. 맞지? 나의 과거 모습에서 앞으로의 삶의 태도를 고민하고 있다. 안 돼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됐었으면. 그 가난한 사람들의 잠자리를 내가 기웃기웃거리면서 뭐 연민도 느끼고 뭐 그랬었나 봐. 근데 그랬던 나를 반성하는 거거든, 지금. 그랬던 그 행위. 그런 행위를 만약에 는 행위를 성찰하는 것에서 뭐 이랬으면 이게 가능할 수도 있거든. 근데 지금 이 기웃거리는 것에서 그때의 걔가, 그때의 나지, 그지? 그때의 화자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걸 고민하고 있는 모습은 아니잖아. 그지? 네, 그래서 답이 4번이 되는 거고. 네. 잘 낸 문제입니다. 네. 이 정도의 독해 밀도를 가지려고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 시험지가 조금 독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 조금 잘 봐놓고 아, 나 이제 국어 됐어 이럴까봐. 그러지 마세요.
언매 같은 경우는 36번 좀 걸렸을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40, 39번, 여러분 39번 이런 건요, 되게 자주 나오는 낚시거든. 이거는 중세국어 푸는 태도에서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놔야 되는 그런 영역입니다. 43번. 네. 자, 43번 틀렸다. 혹은 올동그라미 나와가지고 굉장히 괴로웠다. 이면요. 화작에서 자료 활용 문제 열심히 먼저 풀어보세요. 화작 자료 활용 문제 그 장문 단독에 나오는 거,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 자료 활용하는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있잖아. 이거 푸세요. 이것들만 골라서 푸세요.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약간 그렇게 나왔거든? 네. 어쨌든, 네, 이렇게 현대시만 조금 쌤이 좀 같이 봐주면 좋겠어서, 네, 나시만 한번 같이 읽어봤고요. 꼭 이거를 의미 부여는 안 했으면 좋겠다. 잘 봤든 못 봤든, 못 봤으면 못 본 대로 확인을 좀 하세요. 내가 남들은 쉬웠던데 왜 나한테는 어려웠지? 이유 찾아내세요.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겠지. 그리고 선생님 전 이 질문 진짜 너무 힘든데요 싶으면은 네, 댓글로 달아놓으세요. 내가 찍어줄 테니까. 오케이? 네. 총평을 한다고 했는데 어쨌든 뭐 현대시 독해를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어요. 네. 하고 싶은 말은 다 했으니까 네, 다음에 이거 이제 가나 지문이랑 지금 몇 개 찍을 것들은 해설 강의를 따로 찍어가지고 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